안녕하세요. 조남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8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디오를 시청하신 후에 성경 공부반에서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근데 당신에 대해서 알기는 싫습니다. 당신이 뭐라고 하든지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저는 당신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당신이 당신에 대해서 하는 말에는 신경을 안 씁니다. 자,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정말 이 당신을 사랑하는 게 맞나요? 이거는 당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당신은 이러이러할 것이다 라는 그런 자기의 상상 속의 인물을 그냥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당신이 무슨 생각을 하고 또 무슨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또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도 가끔씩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대할 때도 또 이렇게 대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거는 우리가 받아들이는데 우리한테 손해가 되는 거는 버립니다. 그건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상 속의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하고 믿고 따른다고 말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죠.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정말로 예수님 따르기를 원하고 또 믿기 원한다면 그러면 예수님께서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 내가 내 생각에 예수님은 이럴 거야, 예수님은 저럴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바람과 물결을 이렇게 잔잔하게 하시는 그런 짧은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이게 별로 대단한 얘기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이야기 속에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드러내시는 굉장히 중요한 진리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하루는 제자들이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예수님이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고 소수를 이렇게 잔잔하게 하셨다라는 이 이야기가 주요 사건이죠. 이게 물론 대단하고 굉장히 놀라운 기적은 맞지만 25절에 보면 제자들이 두려워해서 놀랍게 여겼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질문하는 게 그가 누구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바람과 물이 순종하는가? 이런 얘기를 해요. 전 딱 처음에 드는 생각이 제자들이 너무 놀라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바람과 물을 명해서 순종하게 하는 게 물론 대단한 거지만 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이렇게 놀랄 일인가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고대 사람들, 옛날 예수님 시대 살았던 사람들 또는 그 이전의 사람들이 이 물에 대해서 갖는 이미지, 이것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미지와는 굉장히 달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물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물은 혼돈을 상징하고 그리고 태초의 무질서 이런 것들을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에 예수 하나님께서 물에게 명령하셔서 땅을 드러내도록 그렇게 하시죠. 그리고 출애굽기 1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홍해 바닷물을 갈르세요. 그래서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요나서 1장에서는 사람들이 이제 풍랑을 만나가지고 고생을 하는데 요나 선지자가 물속에 빠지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바다를 고요하게 만드시는 이제 그런 장면이 나와요. 유대 사람들에게 바람 그리고 물한테 명령을 내렸다는 거는, 그리고 이 바람과 물이 그 명령에 순종했다는 거, 이거는 사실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이 혼돈의 물과 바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이 호수의 강풍을 잠잠히 하고 물을 다스리는 모습과 더불어 이제 25절에 제자들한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신 것. 이거를 이 유대 사람들 입장에서는 꽤 난처한 거예요. 뭐냐면, 아니 그럼 예수님 당신이 지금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런 질문인 거거든요. 어, 이게 사실 당시 사람들한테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주장인 거죠. 이게 신성 모독인 거예요. 신성 모독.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겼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단 자기들이 직접 경험을 했잖아요. 예수님이 아, 정말 바람과 물을 다스릴 수 있는 분이시구나. 그렇다면 예수님이 정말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그런 말씀인가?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낸 그 하나님이라는 건가? 예수님이 이 혼돈의 바다를 다스리는 그 하나님이라는 건가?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누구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갖고 계시나요? 예수님이 자기가 이 세상을 만든 하나님, 또 자기 자신이 이 세상을 구원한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시나요? 아니면 아, 예수님 말씀하신 거 다는 못 믿겠고 그 중에서 몇 개는 믿어지고 수긍이 되는 것도 있지만 사실 뭐 전부 다는 믿기 어렵다 라고 생각하시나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99.9% 믿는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전부 100% 믿던지 아니면 믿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진짜로 살아계셨던 분이라고 믿나요? 아니면 그냥 종교가 만드는 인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여러분을 정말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이 세상에 어떤 종교가 만든 신이 아닌 정말 이 세상 자체를 만드신 유일하신 창조자, 구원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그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성경 공부반에서 같이 나눠주시기를 바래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